아니, 그러면 고객 경험 관리라는 그 이름을 저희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 네.
고객 경험 관리라는 것은 지금 이것처럼 제가 뭔가를 한 것을 음. 싸그리 모아서 데이터화 시키는 거예요.
음. 어, 일종의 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고객 경험 관리가 등장한 때는 언젠가요?
이천 년도가 되면서 사람을 굉장히 중시하는 관계 마케팅이 시작된 거잖아요, 서비스가. 어, 정수기 선전에 이천 년대 초반에 광고에, 티비 광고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 아이가 먹는 물인데 아무거나 먹이시겠어요?
맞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우리 아이가 먹는 물인데 이런 광고 있었어.
네.
맞아.
근데 그 이전에는 사실 제품만 크게 나왔어요. 크게 나와서 실제로 이 제품 사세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좋아요.
네.
하지만 이제는 사람이 중심이 되면서 실제로 고객과의 관계들을 많이 가져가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기업이 중심이 바뀐 겁니다.
네. 아.
그렇게 되면서, 어, 베인앤 컴퍼니에서 이천오 년에 조사를 해왔어요.
네.
음, 근데 기업의 팔십 퍼센트가 우리는 고객 만족 실현하고 있고 개인 차별화 전략 실행하고 있어 라고 했어요.
어.
근데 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고 했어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어, 여기서 놀라운 거는 팔 퍼센트만 고객들이 어, 난 만족 그만큼 하고 있어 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제대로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열 배의 기업이 자폭하고 있는 거네.
<laughs> 자폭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이 계기로 아, 기업이 우리는 뭔가 큰 착각을 하고 있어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고객들이
아.
나오게 된 거죠.
사실은 말을 잘 안 해요. 그리고 자기 속마음을 얘기 안 해.
그쵸. 얘기 안 해요. 그냥 안 가지.
그렇지. 그냥 안 가고
예.
네.
말지. 그러니까 근데 그걸 이제 발견한 거죠. 아, 나는 정말 잘하고 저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아니구나.
음.
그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뭔가 지금 잘못 파악하고 있는데.
착각하고 있거나 다시 처음부터 파악하자.
그렇죠.
그렇죠.
다시 처음부터 파악을 하는데 그걸 뭘 근거로 하면 좋을까 하고 잘 들여다봤더니 이 사람들이 뭔가 행위한 데이터들이 있더라는 얘기죠.
음.
남아있는 거구나.
그렇죠. 데이터에 있다는 거예요.
네네.
이 사람이 만족했을 때 나타나는 데이터들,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가 나타나는 데이터들.
아. 아. 네.
그러니까 물어보는 것보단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파악을 하기 시작한 거죠.
아.
그래서 거기에 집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저기 고객을 만족시키면 그걸로 인해서 나도 돈을 번다. 이러면 이제 좋은 고객 경험 관리가 되는 거죠.
그럼 세계적으로도 그 고객 경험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많이들 밝혀졌죠?
그렇죠. 그러니까 고객 관리를 통해서, 어, 맥킨지 같은 경우는 이천사 년에 조사를 한번 해봅니다.
네.
은행을 이용했던 고객을 대상으로 실제로 해보는데요.
네.
이때 긍정적인 경험을 했던 고객들은 오십팔 퍼센트가 다시 재방문을 합니다.
그 은행에 가서.
그리고 이십구 퍼센트는 신규 상품을 다시 가입을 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은행에 그 상품 때문에 온 게 아니라 다시 새로운 걸 가입하라.
네. 근데 반면에 어떤 일이 또 생기냐면 부정적인 경험을 한 사람은 칠십이 퍼센트나 떠나거나 경쟁사로 가거나 상품을 해지하거나 거래를 중단하게 되죠.
긍정적 효과를 줬을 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시 돌아오고 부정적 효과를 줬을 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떠나가 버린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건 뭐 그냥 거의 기업의 운명을 좌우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